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나갔더니 조금 더 춥더라고요. 이제 춥다는 얘기가 나오네요. 쌀쌀한 기운이 맴돌아서 오늘 또 아침에 아이들 보고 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해밀이라는 요거 프로방스였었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정말 예쁘죠. 앞에 이렇게 예쁜 꽃이 하나 포인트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다리 이렇게 4개의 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7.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cm, 내경 사이즈는 한 7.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제가 요거는 1번으로 놨어요. 하나는 하늘색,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살색 비온 나오죠. 밑에는 이렇게 조금 지금 이거 다 투톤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1번이고요. 요거는 1-2번이에요. 요것도 똑같은 모양인데요. 색깔이 조금 하나는 진하고 하나는 흐리고, 그리고 바탕이 하나는 노란색, 요거는 하나는 하늘색. 똑같지요? 요것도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1번과 동일하면서 7.8cm, 전체 사이즈 9cm, 내경 사이즈 7.5cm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 다 수제죠. 1번도 한 개에 14,000원씩, 두 개 하면 48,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1-2번도 개당 24,000원씩, 두 개에 48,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일사공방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이죠. 옛날에는 여기를 다리 없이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요번엔 이렇게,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쁘게 다리를 앙증맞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너무 귀엽게 나왔죠. 이렇게 우리 다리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약간 여기는 밑에 부분에 이렇게 허리 라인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7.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7cm, 내경 사이즈 6cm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것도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신제품이죠. 이렇게 예쁜 캔디분. 요거는 약간 좀 커지면서 여기 위에 부분을 이렇게 프릴을 넣어줬어요. 약간 농한 분처럼 생긴 요런 아이들. 모양은 틀리죠? 이렇게 캔디분. 우리 다육마님들 우리 젊었을 때 이렇게 일요일 날만 되면 TV 앞에서 캔디 보셨던 그런 기억들이 있죠? 이렇게 예쁜 캔디 화분에다가 이렇게 프릴로 나와져 있고요. 아까 3번이랑 똑같은 거기 나와 있는 그 공방에서 만든 화분이죠. 요거는 9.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cm, 내경 사이즈는 6.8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 캔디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외로워도 슬퍼도 나누나누로 하는 그런 가사가 떠오르는 그런 캔디 화분 아닌가 싶어요. 요거는 개당 14,000원씩. 오늘 제가 요거 4개 하면 56,000원인데요. 제가 오늘 13,000원씩 드려서 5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 화분 참 예쁘죠? 요거 한 당 화분인데요. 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똑같은 아이들이 없을 정도로 다 그림이 틀린 아이들이에요. 근데 요거 구멍 다리도 4개로 되어져 있고요. 우리 요즘 다육마님들 하나씩 조그맣게 이제 분갈이 하시면서 딱 공간 활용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거 바깥거리대에다가 내놓으셔도 아주 괜찮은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6.4cm, 내경 사이즈는 5.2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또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네, 요거 그런데다가 개당 6,000원씩, 그러면 54,000원 나오죠. 제가 오늘 요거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 원화분이죠. 원화분 이렇게 조금 길은 원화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셔도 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요 앞에는 또 작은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정말 이제 가을 선선한 계절이 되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1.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cm, 내경 사이즈는 7.6cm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 두 개. 요거는 개당 2만원짜리죠. 개당 2만원짜리 해서 4만원이고요. 요거는 작은 아이죠. 작은 아이 사이즈 8.7cm, 8.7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cm, 내경 사이즈 7.2cm 되는 이런 아이들. 요거 두 개예요. 16,000원짜리 두 개, 그러면 32,000원. 요거 두 개 4만원, 그러면 72,000원 나오는데요. 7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똑같은 아이들이 없습니다. 요거 오늘 요거 4번이었습니다. 아니네요. 제가 말을 실수를 했네요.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이렇게 예쁜 민들레 꽃방이네요. 아주 예쁜 이렇게 민들레가 딱 하나씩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 3개, 작은 원으로 되어져 있다가 배가 볼록 나와서 목 라인 있고요. 이렇게 전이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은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보라색, 네? 빨간색 하나 더 넣어 드렸어요. 아주 앞에 겹겹으로 이렇게 해서 예쁘게 만들어 놓은 이런 민들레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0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5cm, 내경 사이즈 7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설화공방 화분이죠. 이번에 설화공방에서 이렇게 신제품 앞에 코사지가 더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예쁜, 그리고 다육마님들이 잔잔한 아이들을 좋아하셔서 이렇게 오늘은 잔잔한 아이들로 이렇게 구성을 맞춰 보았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보시면 높낮이도 오늘은 거의 똑같고요. 옆에 이렇게 도장 같은 거 다 찍어 놨고요. 뒤에는 이렇게 설화공방 이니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2cm, 내경 사이즈 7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요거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하얀 바탕, 예, 위에 이렇게 라인, 목 라인 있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개당 만원씩 5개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 정수공방분의 캔디 화분이에요. 요거는 다 그림으로 그린 그런 아이들이에요. 스티커 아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구멍 되어져 있고요. 다 흰색 바탕에 예쁜 아이들. 또 우리 정수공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매니아님들이 우리 있으시죠? 근데다가 이렇게 캔디를 우리가 좋아했던 요 캔디를 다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서 해놓으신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빵똥 모자도 쓰고 간호사복도 입어놓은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7.5cm, 전체 사이즈는요 7.5cm고요. 내경 사이즈는 7.2cm. 정수공방분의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게 가볍다면서 전이 이게 두께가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마름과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 중에 하나이죠. 근데다가 이렇게 다 모양이 옷을 다 예쁘게 틀리게 다 되어져 있는 거, 수제기 때문에 다 그림으로 그려놨기 때문에 더 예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6,000원씩, 그러면 4개 하면 104,000원 나오죠. 오늘 제가 꼬리떼기 확 해서 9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작은 공방 화분이죠. 작은 공방 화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우리 밥그릇처럼 아주 좀 크면서 아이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입구 사이즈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을 심어 놓으셔도 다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 색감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컬러가 아주 매력적이에요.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다음에 여기는 바구니로 되어져 있죠. 바구니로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바구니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바구니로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2cm, 내경 사이즈는 10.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개당 8,000원씩, 8,000원씩. 그러면 몇 개예요? 7개죠. 7, 8, 2, 56, 56,000원에다가 제가 오늘 꼬리뛰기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도엔도 화분, 토분이에요. 토분이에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마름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죠. 정말 반질반질하게 되어져 있으면서 색감은 컬러풀하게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우리 요거는 사이즈도 괜찮으면서 가격 대비 참 좋은 아이들로 나왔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유약 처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색감이 약간 벗겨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나름대로 보완은 해서 드리기는 하는데 약간 그런 게 단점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토분하면 우리 아마 다육마님들 잘 하실 거예요. 하지만 요거 굉장히 이쁘면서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8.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3cm, 내경 사이즈는 한 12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은 이렇게 예뻐요. 하늘색, 민트색, 노란색, 그 다음에 핑크보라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8,000원씩 5개 하면 40,000원이죠. 제가 요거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도 도엔도 화분이죠. 도엔도 화분 요거는 하얀색이에요. 아주 깔끔한 스타일. 깔끔한 스타일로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사과 가지고 와서 제가 요거 마이바흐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지금 심어놨는데요. 제가 어디를 갔다 오는 바람에 요 아이들을 받아가지고 그냥 뒀다가 해서 아직 이제 하엽도 많이 져 있는데요. 요렇게 흰색 부분에다가 이렇게 마이바흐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굉장히 잘 어울리죠.
제 거 한번 <laughs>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아마 요것도 아까 제가 심어놓은 마이바우랑 거의 사이즈가 똑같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대품 아이들도 심어 놓으셔도 괜찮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17.5cm, 내경 사이즈는 한 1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거 도엔도 토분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개당 2만원씩 두 개에 4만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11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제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부지런히 이제 분갈이 하시면서 더 예쁜 아이들 보실 계절입니다. 언제나 다담다육이야기 사랑과 응원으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